아니 근데 이거 계속 얘기만 나누실 거예요?
안 되지. 빨리빨리 먹자. 지금 나 지금 더워가 땀나기 시작했으니까.
메뉴판 어딨어, 메뉴판?
여기 우리는 노가리에다가 맥주 먹으러 왔으니까 1인당 1노가리.
네. 1인당 1노가리.
1노가리 하나씩 하고.
오케이.
사장님, 노가리 두 개랑요. 을지로 골뱅이 하나. 맥주부터 일단 빨리. <laughs>
어우! 지금 벌써 바로 나왔어?
아, 네.
아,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?
아, 좋아. 한국 스타일이야, 역시.
여기.
그러면 일단 빠르게.
아.
짠.
우! 와.
아, 이 맛이지.
와. 아, 근데 솔직히 노가리는 반칙이지.
노가리 반칙이야.
와, 진짜 이거는 술 못 먹는 사람도 와서 술에 엄청 취할 것 같아.
아, 그럼.
우리 형님이 추천해주신 이 핫플레이스에서 먹어보는 노가리와 맥주 가시죠. 가자. 아. 와. 와.
반칙이야. 반칙이야. 노맥. 노맥 어때?
그런 게 있잖아요. 아, 요즘 또 언어 중에서 갓 노맥. 앞에다가 엄청 최고다 하면은 갓을 붙이잖아. 갓 노맥. 갓 맥노. 와. 잠시만요. 와. 와.
사실 나는 오늘 노맥 하러 온 건데 그래도 을지로 왔으니까 골뱅이 안 먹어볼 수도 없잖아.
네. 잠깐만, 잠깐만. 땀 좀 닦아.
아, 미안.
잠깐만.
흐르니? 흐르니 나 지금. <laughs> 나 근데 그래도 기분 좋아. <laughs> 기분 좋아. 근데 열대야에는 사실 이렇게 땀 흘리면서 맥주 시원하게 먹는 것도 맛이잖아.
이게 우리 땀인지도 모를 것 같아. 자, 형님 먼저.
너무 쫄깃쫄깃해.
와. 최고야. 최고야.
<laughs> 잠깐 눈빛이 약간 사랑스러웠는데?
진짜 이거 골뱅이가 너무 커서 쫄깃쫄깃한 것도 있고, 파랑 오이랑 양념, 명태.
다 잘 어울려. 아, 이거가 그건 것 같아. 소확행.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. 너무 좋아. 골뱅이 한 입에 맥주 한 잔. 노가리 한 입에 시원한 생맥 하나.